혹시 요즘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최근 트렌드는 근육은 유지하면서 체지방만 줄이는 것입니다. 식사량 조절이 가장 중요하지만 의외로 도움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겨자 소스는 신진대사를 촉진해 열량 소모를 늘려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겨자 한 큰술로 대사량이 25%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 덜 익은 푸른빛 바나나는 지방 분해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줍니다. 닭 가슴살 같은 살코기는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을 지켜줍니다. 땅콩버터는 소량만 먹어도 포만감이 커서 식사량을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식전 다크 초콜릿은 단맛 갈망을 억제하고 식사량을 줄여줍니다. 거창한 보약보다 이런 작은 선택이 체지방 관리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식사에 이런 음식 하나만 더해보시면 어떨까요? 이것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